다리로 들어갔어.
어, 맞아.
걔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엄마예요?
어. 근데 또 임신했어.
또 임신했어? 쟤는 안 와?
봐봐, 생선 줄게.
생선 준대.
뭐?
생선.
아니
생선?
아, 사람, 사람, 사람 닦아도 돼?
고양이한테 아무라도 생선이라고.
어, 여기, 여기, 여기.
어?
사람 닦아도 돼?
엄, 고양이 왔어요.
어, 한번 딱, 한번 딱.
어?
여기 아기 고양이.
내일 닦고 내일.
닦으면 내일 닦으면 되지.
응.
아버지 좀 쉬세요.
지금 맨날 오는 걸 뭐.
아유.
<laughs>
안 물어, 새끼야.
너도 새끼잖아. 얘도 새끼야. 같이 애기, 애기.
엉덩이.
주아 고양이 다 만지네.
감촉이 좋대.
감촉이 좋지. 틀이잖아.
살아있는 건 주아 처음 만지잖아. 그치?
오, 처음이야.
어.
가져가, 주아.
아, 아버님 제가 고양이 저 못 키워요.
명진이가.
집에서 키워.
아, 엄마가 나간대요, 지금.
<laughs> 아이, 그래 키워, 주아가. 주아 방에서 키우면 되잖아.
아니에요, 아버님. 조야, 집에 들어오는 순간 엄마 어떻게 한다고?
음.
주아 방에서 키우면 되지, 뭐. 주아 밥 좀 주고. 어?
음.
깜빡해. 괜찮아, 이놈.